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글로벌 해외 거래소 비트겟에서 말이죠, 신규 가입회원 이벤트를 실시해요. 자, 이벤트 내용 중에 여러가지 매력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또 국내에 상장되지 않은 해외 유망 코인들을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비트겟을 통해서 구입을 하시게 되면 여러가지 혜택이 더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신규 회원이 아닌 기존의 회원들을 위한 여러가지 이벤트들도 많이 있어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2025년 3월 12일 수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그 암호화폐 시장이 말이죠, 어제 제가 방송했던 것과 똑같이 됐어요. 어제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쌍바닥이 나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쭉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지금 그대로 됐어요. 자, 어제도 상승을 했어요. 자, 그래서 말이죠, 이제 지금 상황은 여러분께서 이제 이 암호화폐, 특히나 이 리플 XRP에 제대로 투자를 하기 위한, 아니면 또 이제 물량이 적으신 분들은 제대로 탑승을 하기 위한 지금 마지막 상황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신호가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쌍바닥이 나오고 지금 오르는 이 모습들은요. 자, 그러나 물론 뭐 판단은 여러분께서 하셔야죠. 암호화폐의 단기적인 미래를 확정지어서 예측한다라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나 전반적인 상황을 볼 때 지금 리플 XRP가 조정을 겪을 만큼 잘 겪었고, 리플 XRP뿐만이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이 잘 조정을 겪었죠. 자, 그러면 이제 상승을 할 때가 된 거예요. 리플 XRP가요. 자, 그래서 말이죠, 이제 시장과 리플 XRP에 걸친 이슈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자, 보시면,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30일 휴전 합의했다. 러시아 설득이 관건이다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서로 협의를 해가지고 러시아와 30일 동안 휴전을 하자, 뭐 이렇게 이제 서로 합의를 했어요. 자, 합의를 했는데 이제 러시아를 이제 설득을 해야죠. 전쟁 당사자인 러시아를 설득을 해야 휴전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가지고 일단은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이제 휴전 합의를 함으로 인해서 뭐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을 했다, 뭐 이런 의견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뭐 무엇 때문에 상승을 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뭐 30일 휴전 합의를 해가지고 상승을 한 것인지 아니면 오를 때가 돼가지고 오른 것인지는 알 수가 없죠. 항상 말이죠, 주식이든 코인이든 오를 때 저 그 무생물인 주식이나 코인이 우리 이것 때문에 올라라고 말을 하고 오르지 않아요. 사람들이 다들 갖다 붙이는 얘기들이죠. 자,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 소식 보시면, 자, 어제 말이죠, 어제 미국 증시가 좀 하락을 했어요. 자, 그저께는 더 한참 많이 하락을 했는데요. 어제는 그래도 좀 소폭으로 좀 하락을 했어요. 자, 다우산업은 1.14% 하락을 했고, 나스닥은 뭐 0.18% 하락을 했죠. 자, 그저께는 4%가량 나스닥이 하락을 했었어요. 다우는 2%가량 하락을 했었고요. 자, 그러니까 많이 줄어드는 것이죠. 자, 뭐 주식시장이 뭐 다 붕괴하는 거 아니냐 하고 뭐 세계 뭐 또 유명 인사들이 또 그런 얘기를 하고 해가지고 투자자들의 투심이 굉장히 많이 어지럽혀져 있고 불안해하고 있는 상태이죠.
자, 그러나 그런 거 다 믿으면 안 돼요. 자, 시장은 말이죠. 다들 그렇게 이제 불안에 떨고 있는데 갑자기 일시에 급등하는 경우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아니, 어쩌면 오히려 그런 경우가 더 많죠. 자, 그 다음 보시면 글로벌 유동성 증가로 암호화폐 상승한다. 자, 라울 팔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라울 팔이라는 사람은 말이죠. 리얼 비전의 CEO이면서 현재, 자, 그리고 또 전 골드만삭스 임원이에요. 나름 뭐 지명도가 있는 사람이죠. 자, 그래서 말이죠. 라울 팔은 현재는 단순한 조정 국면일 뿐이며 미국 달러 강세와 높은 금리에 따른 유동성 긴축은 거의 끝났다. 자, 그리고 지금 뭐 글로벌 유동성이 뭐 증가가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사상 최고치를 향해서 가게 된다. 뭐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시장 대장 코인인 비트코인이 2017년과 유사한 가격 패턴을 보이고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여러분, 지금 2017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2017년도가 우리나라 업비트 차트에는 2017년도 것이 나오지 않아요. 그러나 이제 코인마켓캡에 들어가 보면 2017년에 차트가 나와요. 자, 그러니까 암호화폐 역사가 이제 그렇게 주식만큼 오래되지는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근데 이 2017년 제가 늘 강조하는 그 해이죠. 자, 2017년 이거 보세요. 자, 이 모습. 자, 이거 많이 보여드렸죠. 자, 어떻게 되냐면 이게 지금 2017년 2월이에요. 그때 6원이었어요. 이거 많이 차트 보여드렸죠, 제가요. 자, 6원에서 불과 11개월 만에 4,925원을 갔어요. 800배를 갔어요. 이 차트 굉장히 제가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리플 XRP는 이렇게 엄청나게 올랐고, 또 이때, 자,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 라울 팔이 말한 이 2017년 그때 비트코인은 리플만큼 많이 오르지 못했어요. 비트코인도 물론 꽤 오르긴 했는데 리플에 비하면 한참 덜 올랐죠. 자, 비트코인이 그렇게 이제 올랐는데 리플 XRP는 이렇게 더 많이 올랐죠. 자, 그런데 지금이 이 2017년과 유사한 가격 패턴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제가 이미 2017년 방금 전에 그 차트를 보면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또 뭐 해외 또 유명 전문가들이라는 사람이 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2017년에 그때 당시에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금리와 달러가 함께 상승하면서 비트코인은 급락을 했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시장은 반등에 성공을 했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과 엄청나게 유사한 패턴이죠. 트럼프가 뭐 그 관세를 뭐 올리고 또 여러 가지 또 시장에 뭐 부담이 될 만한 뭐 그런 정책들을 많이 펼쳐가지고 지금 뭐 시장이 많이 불안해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최근에 뭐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많은 암호화폐들이 또 하락을 또 했지요. 자, 그러나 그 이후에 시장은 그때 반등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말이죠. 이렇게 2017년에도 지금과 똑같은 조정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반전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반전이 되면서 상승이 시작돼가지고 비트코인도 꽤 오르고, 자, 특히나 리플 XRP는 엄청나게 올랐죠. 자, 리플 XRP가 이렇게 올랐어요. 불과 11개월 만에 800배를 오른 거예요. 그때요. 자, 리플 XRP에게는 엄청나게 좋은 지금 상황이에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자, SEC, 솔라나, XRP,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기반 ETF 승인 연기 그랬어요. 그러니까 SEC가 지금 그동안 현물 ETF 있죠. 자, 현물 ETF 물망에 오른 코인들 전부 다 승인 연기를 했어요. 자, 승인 연기하니까 이것도 뭐 무슨 큰 악재가 아니냐 그러는데요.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말이죠. 지금 SEC 위원장이 아직 임명이 안 됐어요. 트럼프가 지명을 했는데 의회의 인준을 받아야 돼요. 상원의 인준을 받아야 돼요. 자, 상원의 인준을 받으면 지금이 3월달이죠. 4월달에 이제 신임 SEC 위원장이 임명이 돼요. 자, 그러니까 뭐 신임 SEC 위원장이 아직 임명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현물 ETF 지금 중요하죠. 자, 뭐 이런 것들을 현물 ETF를 지금 승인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또 이제 불협화음이 많이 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반발도 있을 수 있고 그래가지고 또 SEC와 이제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강력하게 정책을 실행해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말이죠. 뭐 SEC의 신임 위원장이 임명되기 전까지는 잠시 이제 현물 ETF들을 승인을 보류하는 것이라고 저는 봐요. 뭐 그 얘기가 거의 맞을 거예요, 여러분. 자, 그 다음 보시면, 자, 리플 XRP 정말로 1000달러를 갈 수 있을까? 전문가가 밝힌 조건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이죠. 자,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 게이프에서 얘기를 했는데, 자, 유명 분석가가 리플 XRP가 스위프트 거래량 일부를 만약에 차지하게 된다면 100달러까지 오를 수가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 스위프트의 전체 거래량을 리플 XRP가 다 대체를 하면 1000달러 도달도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스위프트가 뭐냐면 전통 금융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전통 금융으로 국제 송금을 하고 하는 그런 시스템이죠. 그런 네트워크예요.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 자, 그래서 스위프트가 하루 5조 달러, 연간으로는 1.24경 달러를 처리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중에서 리플 XRP가 5 내지 10% 정도를 점유를 한다라면 그 경우에는 가격이 100달러까지 갈 수 있고, 또 앞으로 이제 전체를 다 스위프트를 다 리플 XRP가 대체를 하게 된다라면 1000달러 도달도 가능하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런데 말이죠. 지금 보세요. 지금 이 스위프트 시스템, 이 전통 금융 시스템에 있는 이 국제 송금 결제 네트워크로 인해 가지고 투자자들이 얼마나 불편합니까? 뭐 국제 송금 하는데 뭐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송금 비용도 비싸고 불편하기 짝이 없죠. 자, 그런데 리플 XRP로 하면 속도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빠르고 비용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조금 들고 그래요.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 스위프트를 리플 XRP가 대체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시간이 갈수록 결국은 이 스위프트 시스템을 리플 XRP로 대체할 수밖에 저는 없다라고 봐요. 자, 그래서 말이죠. 리플 XRP 정말로 저는 1000달러를 갈 수 있다라고 봐요. 1000달러라고 해봐요. 얼마입니까? 지금 한 145만원 정도 해요. 저는 말이죠. 장기적으로 보면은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봐요. 1000달러 가는 게 무리한 목표가 아니에요. 시가총액 이런 거 다 계산해봐도요. 비트코인을 놓고 시가총액을 계산해보세요. 제가 전에 그 비트코인 놓고 이제 시가총액 계산한 것이 이 1000달러 가는 것이 현실적인 계산이라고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그런 거 계산도 안 해보고 무조건 1000달러 하면 뭐 리플 XRP 하나에 140만원, 150만원 간다 하면 뭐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뭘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계산도 안 해보고 그냥 무조건 시가총액이 어떻고 그러는 거예요. 시가총액으로 계산해봐도 충분히 근거가 있다니까요. 비트코인을 놓고 지금 리플의 시가총액, 비트코인의 시가총액 놓고 앞으로 이제 상승할 잠재력 이런 걸 놓고 계산을 해보면 충분히 리플 XRP가 1000달러 이상 갈 수 있는 그런 계산이 나와요. 이전 강의에서 제가 그거 많이 말씀드렸어요. 자, 못 보신 분들은 또 이전 강의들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이 차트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차트예요, 여러분. 자, 2017년 2월 달에 6원이었던 리플 XRP가 2018년 1월, 그러니까 불과 11개월 만에 800배를 갔던 이 상황. 자, 이렇게 삼각수렴, 완전히 삼각수렴의 정점에 딱 이뤄가지고 하락에 하락을 거듭하다가 삼각수렴의 정점에 이뤘어요. 2017년 2월 달에. 자, 그리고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을 했어요. 800배의 상승. 자, 그런데 지금이 어떤 때입니까? 이게 지금 언제냐면 말이죠. 작년 11월이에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는 그 타임 때 그때쯤이에요. 자, 그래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자, 완전히 하락에 하락을 거듭하던 리플 XRP가 700원대 초반 중반 그 가격에서 5,000원 근처까지 쭉 상승을 했다가 지금 조정을 좀 보여가지고 지금 3,000원대 초반인 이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이 삼각수렴의 정점에서 불과 4배 정도밖에 안 오른 그런 상태예요. 그러니까 불과 4배밖에 안 올랐으니까 이 800배를 만약에 간다라면 얼마나 많은 상승을 해야 되겠어요, 리플 XRP가요. 그러나 뭐 역사가 반복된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꼭 이렇게만 가는 것은 아니죠. 자, 지금은 이때보다도 훨씬 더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건이 더 좋아요. 자, 그동안 리플 XRP 가격을 계속해서 짓누르고 있던 소송 문제가 거의 해결되려고 하고 있고, 또 암호화폐를 적극적으로 발전시키려고 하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상황이죠. 자, 그에 따라서 이제 리플 XRP에 잠자고 있던 어마어마한 호재들이 있죠. 이루 말할 수가 없는 호재들이 넘쳐나고 있어요, 리플 XRP에. 자, 그런 호재들이 앞으로 이제 하나씩 둘씩 계속해서 이제 터져 나올 텐데, 더구나 미국의 전략 자산으로 리플 XRP가 또 거론되고 있죠. 자, 이런 것까지 다 합쳐보면 리플 XRP가 지금 800배가 아니라 이보다 훨씬 더 큰 상승을 할 수도 있고, 또 물론 이렇게 반드시 뭐 800배까지 아니더라도 이에 버금가는 상승이 또 한번 나온다라고 보면 지금 리플 XRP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앞으로 이제 얼마나 많은 수익을 거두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이 차트를 잊지 마시고요. 자, 2025년 지금 3월달이에요. 자, 2025년 한 해 동안에 여러분께서 이제 얼마나 멋진 수익을 낼 수 있는지를 여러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그 시장 분위기에 부안해동 하지 마시고요. 시장 분위기에 부안해동 하시면 여러분 투자로 평생 수익 못 내요, 여러분. 자, 여러분 차분하게 투자하셔서요, 앞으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